아니, 이쪽으로 오지 말고. 아니, 글로 가지 말고! 거기는 상자가 있어서 다니기가 힘들답니다. <laughs> 사다리. 오케이. 아, 아유, 착하다. 좋았어. 아, 개빡세네, 진짜. 고마워요. 아, 등, 등에 난 가, 저거 버섯을 잘라주면은. 엄마, 깜짝아. 아, 깜짝아! 잠깐! 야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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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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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 어머! 예? 어, 얘 남아있잖아! 잠깐만. 침착, 침착, 침착. 어우, 씨. 크게 잃어버린 건 없는 것 같긴 한데, 내 템 떨어졌나?
밴당한 나붕이 있대.
아, 밴당한 나붕이들이야? 야, 칼이 있어야겠네. 이거 생각보다, 아, 이거 몬스터도 나오는구나. 오오오오, 깜짝아. 오, 토끼다. 어머. 어머머머, 어디 가니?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얘들아, 어, 어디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어, 야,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야, 잠깐만, 토끼야, 진정해. 오, 토끼는 어떡하지? 오! 순식간에 한 명, 한 마리밖에 안 남았는데? 아, 얘네 작물을 다 뜯어먹어요? 아, 그래? 음, 좋아. 깔끔하네요. 어, 그러고 보니까 밑으로 떨어졌으면 밑에 있을라나? 어, 토끼 어디 갔어? 어, 토끼 사라졌다. 어, 아니, 여기 있네. 안녕, 토끼야. 네 친구들 어디 갔냐? 어, 어, 한 마리 저기 있다. 끝에 바들바들 서서 살아있는데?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줘볼까? 어이, 너 들어오고 싶나? 어이, 삼 초 안에 들어오면 봐준다. 삼, 이, 어, 들어, 들어올래? 들어올게 말겨. 어? <laughs> 어, 좋아, 나무. 어.
나나형이 죽였어.
아니, 아니, 내가 <laughs> 죽인 게 아니고, 그, 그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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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내 알 바 아니. 박나나 티비. 음, 돌이 많이 나오는군. 어머, 깜짝아, 이씨! 침착, 침착, 침착. 오, 오, 잠깐만, 거미는 생각해보니까 건물을 오르는구나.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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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아, 아이고, 씨, 이놈들이 다 밟아버렸네. 괜찮아요. 아무 일 없었습니다. 음, 밤에만 나, 나오는 건가, 얘네가? 아까까지는 안 나왔는데, 그지? 어? 아니네, 나오네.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안아줘요. 뭐야, 아, 여기 나무 때문에 꼈어. 아, 낮에도 몬스터 나오네. 에이, 낮에 안 나온 줄 알았더니.
엄마 깜짝아 이씨. 볼 때마다 놀라네. 아니 이거 별로 뭐 주지도 않는데. 어, 업그레이드 됐다. It spawns more than dirt. 어, 뭐야 이거? 어, 지금 phase three는 ice tundra래요. 오호. 눈사람 만들면은 눈사람이 몬스터 때려준다고? 진짜? 눈사람 어떻게 만듦? 어, 어, 깜짝아, 씨. 뭐야 이거 늑대네? 안녕. 늑대다. 얘 어떻게? 아, 얘 뼈를 줘야 돼. 뼈가 없어 근데. 어쩔 수 없지. 아. 어머, 뭐 이렇게 생겼니 얘는? 어, 얘가 싸워준다. 이기는 팀, 우리 팀. 어, 눈이 빨개졌는데? 어, 둘이 싸운다. 어? 오, 다음은 나냐? <laughs> 죽고 나니까 나냐? 오케이. 얍. 음, 좋아. 늑대 안녕. 바이바이. 늑대가 죽었어. 늑대는 다음번에 기릅시다. 어, 얼음이다. 어, 뼈다귀 생겼다. 아, 늑대야. 한 턴만 버텼으면. 한 턴만 버텼으면 기르는 건데. 아이고. 안타깝네요. 어머. 어머, 얘 뭐니? 어머, 늑대가 아닌데? 뭐야, 얘는? 안녕? 너, 너 뭐 물고 있냐? 너 그 흙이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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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생겼냐? <gasps> 귀여워.
헤드에이크.
어머, 뭐냐? 북극여우야? 어머, 귀여워. 아, 귀여워.
금을
<laughs> 헐, 귀엽다. 흙 물고 있어. 야, 곰 같기도 한데? 얘는 뭐 어떻게 키워요? 아, 달콤한 열매를 좋아해? 아, 그래. 얍. 오, 좋아한다. 아, 키우진 못해? 아, 호감도만 올라가? 그래? 그럼 뭐 거기 있어. 뭐, 친구. 오, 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두 마리 됐다. 맛있는 거야, 이거. 너 이거 좋아한다며. 어, 좋아. 둘이 번식도 하나? 너도 이거 하나 먹어. 어? 뭐라? 오, 오, 애기다. 어, 애기 나왔다. 아, 귀여워. 머리 짱 커. 오, 애기 나왔다. 어, 귀엽다. <laughs> 귀여워. 어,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진민이. 어, 저리가, 저리가. 어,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어, 저리가. 어, 저리가. 야야야야야야. 어우, 정신없어. 불의의 사고로. 어, 뭐야, 이거? 엥? 뭐야? 어, 만당이다. 어, 잠깐만. 어? 어? 라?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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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 여우 다 떨어졌어. 여우, 여우 다 떨어졌는데? 얘가 여우 지금 잡으려고 쫓아다니는 거야? 어머. 어머머. 어머. 어머머. 어, 죽었어. 얘 나도 때리냐, 설마?
당아. <laughs> 안녕. 아, 안녕, 당아? <laughs> 지가 왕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만당은 여우를 치죠.
야, 야, 너가 여기 <laughs> 왕이냐? 지금 제일 높은 블록에 올라가서 과시하고 있어. 어, 반갑다. 갑작스러운 합방. 오, 네, 잠깐만, 얘 또, 얘 또, 얘 또 사다리 타고 올라왔다. 아!
맘바.
올라왔어. 온 김에 스튜, 스튜나 해가자.
지금 곰나나라서 봐준 거임.
좀, 좀 없애자. 아, 그런가? 아, 맞네. 나 지금, 지금 곰 스킨 끼고 있어가지고 지금 동족으로 인식하는 건가 봐. 그죠? 다행이다. 아유, 이거 곰나나 스킨 안 끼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있니? 어머, 아야. 당아 도와줘. <laughs> 당아 도와줘! 당아! 당아! 먼산 보지 말고. 모르는 척 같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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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떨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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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은 얘를 좀 떨어야겠다. 지네? 여기 뭐 없죠? 오케이. 당아, 잘 있니? 어? 당이 잘 있는 것 같은데? 당아, <laughs> 어때? 좀 마음에 드니, 여기? 식구들은, <laughs> 식구들이 좀 늘었네. 어, 좀 마음에 드니? <laughs> 좀 좁다. 당아, 미안해. 근데 어쩔 수 없어. 너 올라오려면 이거 사다리 타는 법 알아야 돼. 거기서 살아. 네가 <laughs> 선택한 곳이다. 땅으로 버텨라. 박나나 티비. 아, 어, 뭐야. 오, 안녕, 얘들아? 하하, 걱정 말아라. 만당 아저씨는 일 층에 있단다. 어? 만당 정도면 아저씨지. 어머, 오, 늑대다. 얘도 번식하나? 어? 어라? 멍멍이도 죽여버리네. 이거, 이건, 이건 몰랐네. 만당 아저씨만 때리는 게 아니구나. 너네 왜 이렇게 천적이 많니?
안심하라며 느낌표 느낌표.
아니, 강아지도 때리는 줄 몰랐지. 아이, 그거는, 그거는 몰랐네. 미안하다. 다음부터는, 다음부터 조심할게. 어, 네, 조심해봤자 뭐 될라나 모르겠다마는. 뭐야, 이거? 소 머리 아니냐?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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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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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갑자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왜, 왜, 무슨 불만 있어서 이렇게 튀어나올라 그래? 잠깐만, 토끼야, 너 죽어라, 그냥. 귀찮다. 오케이, 토끼 어차피 한 마리밖에 없어서 쓸모없고요. 얘는 어떡하지? 왜 끼어 있을까? 너 송아지구나. 내려가라고. 내려가. 어떻게 내려가지? 어떻게 하면 내려가게 할 수 있을까?
Nope.
아예 진짜 꼈나 본데?
밀,
어림도 없다.
밀, 밀,
어림도 없다.
밀. <laughs> 옆에 돌을 부셔줘야 되나? 잠깐만, 일단은. 어, 아, 야, 아, 여기에 꼈구나. 아이고. 다시 내려. 오, 오, 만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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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정해, 만당! 잠깐만, 일단, 일단, 일단 얘, 뭐, 너 먼저 들어가. 너 들어가, 너 들어가, 너 들어가, 들어가, 너 들어가. 와, 아이고! 네, 됐고. 만당, 너 답답했어? 음, 만당 여기 있어라 그래. 어차피 저기 있어봤자 복잡해. <laughs> 약간 좀 잘 어울리는데? 음. 어, 오, 딱이다. 그러면 돌고래가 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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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파파고가 나왔다. 어머, 어디 가니, 얘들아, 근데. 얘들아, 어디 가? 얘들아, 어디 가니? 얘들아, 돌아와! 아, 못 살아. 아이고, 이 멍청한 놈들. 어, 잠깐만, 당아, 밀지 마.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뭐라? 어디 갔대? 어깨에 있다고? 어머, 진짜네? 어머, 뭐야. 어르신, 어깨에 그새는 키우시는 건가요? 어이씨, 뭐야, 이거. <laughs> 당이랑 앵무새랑 클로징 찍자. 당아, 여기 봐줘. 아이고, 당아, <laughs> 앞에 봐줘, 앞에. 자, 오늘 마인크래프트 <laughs> 한칸살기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phase five 정글 던전까지 왔는데 이거 끝이 어디일지 좀 모르겠네요. 다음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거 해줘야 돼. <laughs> 만당도 만바 해줘. 하기 싫대요.